어어어어. 아! 인류 수천 년의 역사 동안 인간은 숱한 어려움을 극복하며 발전을 거듭했습니다. 높은 곳으로 올라가려는 인간 본연의 호기심은 끈기와 근성이라는 요소와 맞물려 맨몸으로 시작해 망치, 골프공, 스카이콩콩을 거쳐 엄청난 발전을 이룩했죠. 그리고 드디어 인류는 이러한 눈부신 발전의 특이점에 도달하게 됩니다. 바로 현 인류 최고의 대화수단, 총이죠. Gunning over it. 좌클릭은 발사, 우클릭은 점프, 한 번에 6발씩 쏠 수 있고 점프하면 재장전됩니다. 맨몸으로 미약하게 시작한 인류의 등반 역사에 드디어 화약이란 큰 방점을 찍게 됩니다. 가히 폭발적인 화약의 추진력은 지금껏 인류가 사용한 어떠한 방법보다 더 빨리 정상을 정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야. 네, 뭐, 처음부터 완벽하지 않는 법이죠. 우선 돌아가는 총구 방향에 맞춰 정확한 타이밍에 발사해야 합니다. 거기에 6발이라는 탄수 제한과 쏠 때마다 회전 방향이 바뀌는 변수까지 생각보다 고려해야 할 변수들이 많죠. 하지만 그 옛날 150만 년 전의 원시 인류도 처음부터 불을 자유자재로 다루지 못했듯 도구 역시 어느 정도의 적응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인간은 학습을 거듭하며 발전하죠. 아, 좀 발전 좀 해라 이 새끼! 인류의 기술 발전에 맞춰 주변 환경 역시 최신 기술을 도입했습니다. 이제는 등반하면서 레버도 쏴야 하죠. 아니, 누가 저딴 곳에 레버를 달아. 저거 은근 맞추는 것도 힘든데 잘못 쏘면 저렇게 뒤로 밀려납니다. Nice! Oh yes! 잠깐만, 이건 왜 작동이 안 되죠? 아, 설마 또 어디 누르고 가야 되니? 아, 저기 있다.
Nope, nope.
아, 야, 저걸 어떻게 맞추냐? 잠깐만. 계속 앞으로 나아가다 보면 이런 식으로 다른 총기를 해금할 수 있습니다. 직접 써보면 뭔가 성능이 달라 보이는 것 같지만 사실 기분 탓일 확률이 높습니다. 어차피 쏘고 떨어진 건 똑같으니까요. 제발! 아! 어? 안 띄어져요. 안 띄어져요. 아니, <laughs> 뛰어야 장전을 하는데. <laughs> 아니, 안 띄어져요. <laughs> 어떻게 해요, 이거? 아, 사실 방송을 했던 이날은 10월 9일 한글날임과 동시에 제 생일이었습니다. 저기 안 물어봤는데 물어본 사람? 물어본 사람?
조용 조용!
근데 게임에 이걸 또 어떻게 알고 알록달록 풍선과 함께 생일 파티 분위기를 내주는군요. 이 게임에 대한 평가가 조금은 올라갈 것 같습니다. 방금 했던 발언 취소하겠습니다. 생일빵 얘기는 없었잖아. 저거 망치 뭔데 저거? 내 이럴 줄 알았다. 내 이럴 줄 알았어. 위치가 너무 절묘하잖아. 야.
야!
태초마을이야.
<laughs> 와우! 잘 만들었다, 게임. 총알 모자랐는데 잘 됐어. 다행이야.
태초마을이야. 태초마을이야.
어? 야! 오케이. 다시 올라간다. 네, 오케이. 아, 뭐라고 이렇게 힘들지, 이거?
태초마을이야.
나이스! 올라왔어, 올라왔어. 잠깐만. 위에 저건 뭐냐? 오! 망치가 보여줬어. 나이스! 깼다! 네, 지금까지 인류 등반 역사 특이점의 맛보기만 보여드렸습니다. 아직 정식 출시되진 않았지만 현재 스팀에서 이 게임의 데모 버전을 즐기실 수 있죠. 저는 클리어까지 대충 1시간 걸린 것 같습니다. 대충 한 12월 출시 목표라고는 하는데 여기서 한 가지 공약을 걸겠습니다. 일단 지금까지 해본 느낌으로 보면 여타 항아리나 골프 게임에 비해 상대적으로 게임이 쉬워 보이는데 말이죠. 여기서 잠깐 제가 받은 최고 좋아요 수가 160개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게임이 정발하기 전까지 이 영상이 좋아요 수 200개를 넘어가면 정식 출시 후 7일 이내에 이 게임 트위치에서 켜나가겠습니다. 뭐 최근 받은 좋아요 수로 미뤄봤을 때는 뭐 어림도 없어 보이긴 하지만 말이죠. <laughs> 예, 설마 넘겠어.